오늘은 진도 여행 왔어요. 진도 쏠비치. 풍경 보실래요? 너무 예쁘죠? 진도는 쏠비치 진도가 다한 것 같아요. 한참을 보다가 옆에 보니까 신비의 바닷길이라고 이 쏠비치 내부에서 바로 가는 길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도 한번 가봤어요. 좋더라고요. 정말 자연이 아름답다라는 걸 느꼈죠. 그리고 약간 공터가 있어서 복순이께 풀어왔어요. 들깨 같지 않나요? 엄청 뛰더라고요. 여자 진돗개라서 설마 뛰어봤자 얼마나 뛰겠어 했는데 진짜 끝도 없이 뛰었어요. 한참 뛰다가 조금 진정시키고 다시 숙소로 들어가서 쉰 다음에 쏠비치 내부에 산책길이 있어서 산책 한 바퀴 했어요. 내부가 정말 잘 되어 있더라고요. 산책하고 나니까 배도 고프고 해서 여기 홍주가 유명하대요. 홍주 생각나서 홍주도 마시고 저녁도 먹고 그리고 야경을 감상하는데 하루 정말 잘 보낸 것 같더라고요.